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화웨이 미디어 패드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번엔 새로 나온 제품을 좀 볼 건데, 먼저 화면은 8인치로 해상도는 1920에 1200으로 해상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가까이서 봐도 화면 상당히 깔끔하고 선명하고 화질이 좀 낮은 느낌, 그런 느낌은 좀 거의 안 들고요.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은 이 평평해요. 되게 평평하고 금속 디자인을 사용해서 상당히 단단하면서도 약간 좀 무게감이 좀 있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 듭니다. 뒤쪽 봐도 그렇고요. 뒤쪽에도 카메라가 있고, 충전 단자는 마이크로 USB로 돼 있어요. 마이크로 USB로 돼 있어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충전기 등을 이용할 수 있고, 충전기를 보니까 5V에 2A 규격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걸 그대로 쓸 수 있고, 이거는 스피커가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들어가 있고, 유튜브나 영상 재생할 때 소리가 양쪽으로 나와요. 양쪽으로 나와서 좀 더 좋은 사운드 들을 수 있고, 이 사운드가 여기도 로고가 있지만 하만카돈 스피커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음질 같은 부분은 좀 더 좋겠죠. 저가형 태블릿을 보면 한쪽에서만 소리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그 스피커마저도 음질이 좀 떨어지는데, 이거는 스피커 두 개 들어있고 음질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화면 상당히 넓고 시원하게 돼 있고, 아래쪽에 보면 홈 버튼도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보면은 하드웨어 버튼, 이렇게 눌러서 작용하는 그런 버튼은 아니고 터치로 동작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 버튼 이용해서 또 여러 가지 작업할 수가 있는데, 설정 들어가니까 이 부분을 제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탐색키라고 있는데, 탐색키에서 보면 탐색키 병합이 있습니다. 만약 가상 탐색 표시줄을 표시할 수도 있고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 화면 여기 이제 홈 버튼이랑 뒤로 가기 버튼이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표시가 되죠. 근데 이걸 통합을 시키면은 이 버튼 하나로 작업할 수 있어요. 이 버튼 길게 누르면 홈 화면으로 이제 넘어가고요. 한번 누르게 되면은 이제 또 뒤로 가고, 또 여기서 이제 쓸어내리면은 작업 전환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은 좀 처음에 조금 익숙해지려면 이게 좀 몇 번 해봐야 되겠더라고요. 이 버튼 하나에 좀 다른 액션을 취해서 좀 다른 복합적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탐색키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을 좀 보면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 이게 배터리가 좀 큰 게 들어갔어요. 4800mAh가 들어갔는데, 실제 사용해보니까 배터리는 잘 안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배터리가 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집에 사용할 때 아이들이 사용한다거나 어른 사용한다거나 막 돌려가면서 이렇게 사용하더라도 하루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용량인 것 같아요.
일단 지문 인식이 되는 점도 편리하고, 지문 인식이랑 이런 부분을 왜 넣는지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사용하는 부분 때문에 좀 넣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잠금된 상태에서 아이들이 핀 이거 암호를 모르면 안 넘어오겠죠. 근데 핀 번호 어떻게 알면은 넘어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문 인식을 해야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돼 있어서 좀 더 보안을 생각할 수 있죠. 꺼진 상태에서도 지문을 인식을 하면 바로 즉각적으로 켜집니다. 그리고 이것도 화면 전환 같은 건 되더라고요. 이렇게 밀어서 이걸 터치를 하고 이렇게 밀면은 이런 식으로 창을 두 개 나눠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쓸 수 있도록 돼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아이들한테 좀 괜찮다고 하는데 이유를 좀 보니까 이게 아이들이 쓸만한 앱들이 좀 있어요. 여기 창이 분할됐네요. 보면 이거 눌러 좀 닫겠습니다. 아이들 쓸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이거 펀 키즈라고 해서 이렇게 아이들 쓸만한 앱들이 모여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 실행해 볼게요. 키즈 코너라고 있는데 실행시키면은 뭐 녹음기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이거는 사실 아이들 있는 부모들은 더 잘 알지도 모르겠는데요. 키즈 페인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이 그림 그릴 수 있고, 근데 여기서 나가기 할 때도 부모가 동의하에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암호를 입력해야지만 나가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은 아이들이 이걸 가지고 <coughs> 이상한 앱이나 이상한 게임 같은 거 실행할 수 없도록 돼 있고, 그 해당 앱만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할 수 있는 거죠. 그 외에 뭐 아이들 나라나 뭐 드로잉 뭐 이런 거 보니까 뭐 그림을 그리니까 막 따라 움직이고 하는 그런 기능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면은 이게 막 이렇게 움직여요. 신기하게 잘 돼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뭐 제가 아까 방금 그렸던 이게 고양이인데, 고양이 선택하면은 네, 그림을 이렇게 따라 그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렵지 않게 이렇게 따라서 그리면은
귀여운 고양이를 그려보자.
이렇게 고양이 그리자고 하죠. 그러면 이렇게 원을 그리고
고양이의 머리를 그려봐. 이제는 코하고 얼굴을 그려줘.
코도 그리고 이렇게 그리면은 이게 나중에는 따라 막 움직여요. 이렇게 따로 이런 식으로 해서
고양이의 세모난 귀를 그려봐. 긴 수염도.
이런 식으로 그리면은 얘가 따라와서 움직이게 되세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냥 흥미를 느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형태로도 있고요. 네, 좀 덜 그렸나요? 안 넘어가네.
네, 이렇게 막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고양이의 몸도 그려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아이들이 사용할 만한 그런 앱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 어른들이 사용할 만한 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해가지고 앱들이 뭐 있는데, 오피스나 워드, 엑셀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그 풀 버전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서 이걸 바로 어떻게 보면은 정품처럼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능들은 상당히 많이 쓸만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워드나 워드 파워포인트 이런 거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 이런 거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메인보드에 테스트를 하면서 CPU나 램, 뭐 GPU 쿨러 그런 거 다 장착을 해놨습니다.
유튜브도 재생해 봤는데요. 화면은 상당히 넓고 시원하고요. 그리고 사운드가 양쪽으로 계속 나옵니다. 막아보면 이렇게 소리 안 나오죠? 이쪽도 그렇고요. 네, 그래서 소리가 양쪽으로 나와서 확실히 사운드를 느낄 때 좀 선명하게 잘 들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폴트만 조여주면 되는데 일단 이걸 넣었다고 해보죠. 이렇게 넣습니다. 메인보드를.
그리고 근데 좀 아쉬울 수 있는 점은 이 부분이 만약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 이렇게 잡게 되면 소리가 좀 막히는 부분이 생겨요. 네, 그래서 뭐 필요하다면 이렇게 뒤집어서 잡으면 좀 더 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거치대 놓고 사용하는 게 좀 편리할 것 같고요. 스피커 어쨌든 이쪽에 있으니까 이 부분을 막지 않도록 좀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아이들이 또 쓸만한 거 있는데, 여기 보여드리면 비디오 포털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원래는 유료인데 뭐 완전히 무료처럼 쓸 수 있는 앱이 있어요. 보면 아이들 나라라고 있는데, 비디오 포털에서 들어가 보면 뭐 뽀로로랑 그리고 옥터넷, 뭐 저는 사실 몇 가지밖에 모르겠어요. 나머지들은 뭐 아이들에게 뭐 상당히 유명한 것들이겠죠. 라바도 있고 한데, 선택해보면 여기 있는 것들을 다 거의 무료로 볼 수가 있어요. 네, 무료 재생이라고 나오죠. 재생 눌러보면 거의 다 무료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것들을 이렇게 계속 아이들한테 맞을 만한 뭐 너무 좀 성정적이거나 너무 좀 위험한 컨텐츠 말고 좀 안정적인 컨텐츠를 많이 보여주고 싶은 분들은 이런 걸 사용해 보면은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당히 많아요. 이거 말고도 네, 여기도 이만큼 있고, 아이들 채널에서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네, 이것만 이용하게끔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 앱이 또 업데이트가 되면 이제 또 아이들만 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것도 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근데 아직은 업데이트 안 돼 있는데 나중에 된다고 합니다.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웹서핑 속도는 상당히 좋았어요. 상당히 쾌적하고 빠릅니다. 빠르고, 그 5GHz로, 듀얼 밴드 지원하기 때문에 5GHz로 연결시켰을 때 벤치비로 성능 측정해보니까 200Mbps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중간하게 대충 속도 나오는 그런 정도의 태블릿하고 좀 차이가 났습니다. 확실히 성능도 좋고 괜찮네요. 그래서 뭐 웹서핑 같은 거를 하는 용도로 집에서 그냥 아이들도 쓰고 어른들도 쓰고 그렇게 편안하게 쓸만한 그런 제품으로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 생각보다 기능도 많아요. 설정 들어가 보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네, 보면 웬만한 기능도 다 되고, 뭐 탐색키나 뭐 지문 아이디 등록시켜서 뭐 여러 사람으로 등록도 가능하고, 뭐 스마트 지원 이렇게 해서 뭐 스마트 커버 같은 것도 지원해서 이제 커버도 이용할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전원 켜고 끄기 예약도 있네요. 그런 기능들도 이용해보면 자동으로 꺼졌다 켜졌다 뭐 그런 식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심카드랑 micro SD랑 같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에서도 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용량은 32GB 제품인데, 근데 만약 용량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micro SD 장착해서 용량 얼마든지 늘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뭐 제한, 뭐 불편함 그런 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업데이트 이런 것도 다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버전이 7.0이 들어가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완성도 그런 게 상당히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 네, 금속 디자인으로 돼 있고 디자인도 좋고 성능도 빠릿빠릿하게 되게 좋은 태블릿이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리뷰 같은 경우는 제가 글로 따로 올려놓을 테니까 영상도 한번 보시면, 영상 보시고 이제 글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